신명기 28장인데요. 엄청 깁니다. 잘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제28장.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니라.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여호와께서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사 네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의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 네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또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네가 악을 행하여 그를 잊음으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내리사 망하며 속히 파멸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 몸에 염병이 들게 하사 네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마침내 너를 멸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학질과 한재와 풍재와 썩는 재앙으로 너를 치시리니 이 재앙들이 너를 따라서 너를 진멸하게 할 것이라. 네 머리 위에 하늘은 놋이 되고 네 아래 땅은 철이 될 것이며 여호와께서 비 대신에 티끌과 모래를 네 땅에 내리시리니 그것들이 하늘에서 네 위에 내려 마침내 너를 멸하리라. 여호와께서 네 적군 앞에서 너를 패하게 하시리니 네가 그들을 치러 한 길로 나가서 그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할 것이며 네가 또 땅의 모든 나라 중에 흩어지고 네 시체가 공중의 모든 새와 땅의 짐승들의 밥이 될 것이나 그것들을 쫓아줄 자가 없을 것이며 여호와께서 애굽의 종기와 치질과 괴혈병과 피부병으로 너를 치시리니 네가 치유받지 못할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너를 미치는 것과 눈 머는 것과 정신병으로 치시리니 맹인이 어두운 데에서 더듬는 것과 같이 네가 백주에도 더듬고 네 길이 형통하지 못하여 항상 압제와 노략을 당할 뿐이리니 너를 구원할 자가 없을 것이며 네가 여자와 약혼하였으나 다른 사람이 그 여자와 같이 동침할 것이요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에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포도원을 심었으나 네가 그 열매를 따지 못할 것이며 네 소를 네 목전에서 잡았으나 네가 먹지 못할 것이며 네 나귀를 네 목전에서 빼앗겨도 도로 찾지 못할 것이며 네 양을 원수에게 빼앗길 것이나 너를 도와줄 자가 없을 것이며 네 자녀를 다른 민족에게 빼앗기고 종일 생각하고 찾음으로 눈이 피곤하여지나 네 손에 힘이 없을 것이며 네 토지 소산과 네 수고로 얻은 것을 네가 알지 못하는 민족이 먹겠고 너는 항상 압제와 학대를 받을 뿐이리니 이러므로 네 눈에 보이는 일로 말미암아 네가 미치리라. 여호와께서 네 무릎과 다리를 쳐서 고치지 못할 심한 종기를 생기게 하여 발바닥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이르게 하시리라. 여호와께서 너와 네가 세울 네 임금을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나라로 끌어가시리니 네가 거기서 목석으로 만든 다른 신들을 섬길 것이며 여호와께서 너를 끌어가시는 모든 민족 중에서 네가 놀람과 속담과 비방거리가 될 것이라.
네가 많은 종자를 들에 뿌릴지라도 메뚜기가 먹음으로 거둘 것이 적을 것이며 네가 포도원을 심고 가꿀지라도 벌레가 먹음으로 포도를 따지 못하고 포도주를 마시지 못할 것이며 네 모든 경내에 감람나무가 있을지라도 그 열매가 떨어짐으로 그 기름을 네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네가 자녀를 낳을지라도 그들이 포로가 되므로 너와 함께 있지 못할 것이며 네 모든 나무와 토지 소산은 메뚜기가 먹을 것이며 너희 중에 우거하는 이방인은 점점 높아져서 네 위에 뛰어나고 너는 점점 낮아질 것이며 그는 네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그에게 꾸어주지 못하리니 그는 머리가 되고 너는 꼬리가 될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고 네게 명령하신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므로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와서 너를 따르고 네게 이르러 마침내 너를 멸하리니 이 모든 저주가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있어서 표징과 훈계가 되리라. 네가 모든 것이 풍족하여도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네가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모든 것이 부족한 중에서 여호와께서 보내사 너를 치게 하실 적군을 섬기게 될 것이니 그가 철멍에를 네 목에 메워 마침내 너를 멸할 것이라. 곧 여호와께서 멀리 땅끝에서 한 민족을 독수리가 날아오는 것 같이 너를 치러 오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그 언어를 알지 못하는 민족이요 그 용모가 흉악한 민족이라. 노인을 보살피지 아니하며 유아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의 소산을 먹어 마침내 너를 멸망시키며 또 곡식이나 포도주나 기름이나 소의 새끼나 양의 새끼를 너를 위하여 남기지 아니하고 마침내 너를 멸절시키리라. 그들이 전국에서 네 모든 성읍을 에워싸고 네가 의뢰하는 높고 견고한 성벽을 다 헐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의 모든 성읍에서 너를 에워싸리니 네가 적군에게 에워싸이고 맹렬한 공격을 받아 곤란을 당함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자녀 곧 네 몸의 소생의 살을 먹을 것이라. 너희 중에 온유하고 연약한 남자까지도 그의 형제와 그의 품의 아내와 그의 남은 자녀를 미운 눈으로 바라보며 자기가 먹는 그 자녀의 살을 그중 누구에게든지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 적군이 네 모든 성읍을 에워싸고 맹렬히 너를 쳐서 곤란하게 함으로 아무것도 그에게 남음이 없는 까닭일 것이며 또 너희 중에 온유하고 연약한 부녀, 곧 온유하고 연약하여 자기 발바닥으로 땅을 밟아보지도 아니하던 자라도 자기 품의 남편과 자기 자녀를 미운 눈으로 바라보며 자기 다리 사이에서 나온 태와 자기가 낳은 어린 자식을 남몰래 먹으리니 이는 네 적군이 네 생명을 에워싸고 맹렬히 쳐서 곤란하게 함으로 아무것도 얻지 못함이리라. 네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래일 것이라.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던 애굽의 모든 질병을 네게로 가져다가 네 몸에 들어붙게 하실 것이며 또 이 율법책에 기록하지 아니한 모든 질병과 모든 재앙을 네가 멸망하기까지 여호와께서 네게 내리실 것이니 너희가 하늘의 별같이 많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남는 자가 얼마 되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을 행하시고 너희를 번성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시던 것 같이 이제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망하게 하시며 멸하시기를 기뻐하시리니 너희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뽑힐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만민 중에 흩으시리니 네가 그곳에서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목석 우상을 섬길 것이라. 그 여러 민족 중에서 네가 평안함을 얻지 못하며 네 발바닥이 쉴 곳도 얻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거기에서 네 마음을 떨게 하고 눈을 쇠하게 하고 정신을 산란하게 하시리니 네 생명이 위험에 처하고 주야로 두려워하며 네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을 것이라. 네 마음의 두려움과 눈이 보는 것으로 말미암아 아침에는 이르기를 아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할 것이요 저녁에는 이르기를 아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리라. 여호와께서 너를 배에 싣고 전에 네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네가 다시는 그 길을 보지 아니하리라 하시던 그 길로 너를 애굽으로 끌어가실 것이라. 거기서 너희가 너희 몸을 적군에게 남녀 종으로 팔려 하나 너희를 살 자가 없으리라.
아멘.
우리 잘 알고 있는 신명기 28장은 순종과 또 불순종의 결과에 대한 부분들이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순종에 대해서는 14절까지밖에 나오지 않는데 한 4배 되는 부분들이 불순종의 결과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건 무엇을 얘기하냐면 우리가 복과 저주는요, 누구에게 달려 있어요? 나의 선택의 결과라는 거예요. 내 행위의 결과고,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하냐면 복받고 우리가 잘되고 번영하게끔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처음에 하나님 만드실 때 복주기 위해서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잘되게 설계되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14절까지만 왜 복에 대해서만 얘기하냐면 그냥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갈 수밖에 없어요. 그냥 하나님 말씀만 지키면 우리의 모든 설계도가 번영하고 잘되고 몸도 건강하고 모든 사람과 관계도 형통하고 이렇게 되게끔 만들어졌는데 그게 안 됐을 때 모든 것이 깨지는 거예요. 여기 보면 너무나 비유적으로 얘기하죠. 순종했을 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요, 어느 곳에서나 복을 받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해요? 어느 곳에서나 저주를 받아요. 그리고 또 순종했을 때는 어느 때든지 복을 받아요. 공적인 자리, 뭐 사적인 자리, 뭐 이런 모든 것에서 다 어느 때든지 다 복을 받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을 때는 어느 때든지 저주를 받아요. 완전 비교해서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축복할 때도 뭐예요? 내가 속한 곳, 나와 함께하는 모든 자들이 다 복을 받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을 때는 내가 속한 곳, 나와 함께하는 모든 자들이 저주를 받아요. 그러니까 내가 복의 통로가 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 사람한테 달려 있는 거예요, 이 부분들이. 그리고 어때요? 보면 어떤 싸움이든지 이겨요, 순종했을 때. 근데 어떤 싸움이든지 다 져요. 하늘과 땅이 완전히 다 막혀버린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11절에 보면 어떤 상황에서도 계속해서 부어주시는데 그 나머지를 보면 21절부터 쭉 보면 어떤 상황에서도 다 저주예요. 병마도 오고 마음의 병도 생기고 소유도 누리지 못하고 쉼도 깨지고 모든 것들이 다, 그러니까 완전히 하나님이 비교해서 얘기하시고 모세가 비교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거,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는 거. 하나님 말씀을 지키면 13절에 12절에 나오죠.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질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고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게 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고 오직 너는 오늘 네게 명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하라. 그러니까 여기 이것만 하면 우리가 수고하고 애쓰는 게 아니에요. 하늘의 문이 열려요. 하늘의 문이 열리면 어때요? 우리가 열왕기하 말씀에서 있잖아요. 한순간에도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전날은 사람을 자기의 자식을 죽일 정도로 이럴 완전 그런 상황이지만 하늘의 문이 열리니까 어때요? 하루아침에 그 모든 것들이 회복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하늘의 문이 언제 열리냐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갈 때요. 그러니까 여기서 좌우로 치우치지 마라라는 거는요, 우리의 목적지 그걸 잘 따라갈 때요. 그 목적지를 향해서 잘 갈 때 그렇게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다른 게 아니에요. 여기 보면 그 46절에 보니까요, 뭐라고 나오냐면 이 모든 저주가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있어서 표징과 훈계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표징은 뭐냐면 과거를 기억하게 하는 신호가 된다라는 거예요. 너의 저주를 보면서 사람들이 과거에 어떤 저주들, 하나님이 과거에 함께한 어떤 그런 것들을 신호를 보고요, 미래를 알리는 표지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받은 이 저주 때문에 어떤 그 사람들이 과거도 회상하고 미래도 보게 되는 표범이 돼요. 잘못된 표범이죠. 그러니까 우리 안에 어떤 것들이 돼야 되는지를 좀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그들이 저주받은 이유가요, 여기 47절에 보면 내가 모든 것이 풍족하여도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이 저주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복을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을 때 그것들이 어떻게 해요? 저주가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 뒷부분에 보면요, 여기 보니까 제일 큰 저주는 이건 것 같아요. 63절에요. 여호와께서 너에게 선을 행하시고 너희를 번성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신 것 같이. 하나님은 어때요? 우리가 잘 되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잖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우리가 망하는 거, 우리가 멸망을 당하는 거를 기뻐하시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원수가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의 가장 큰 저주가 뭐예요? 우리의 땅이 좀 안 되고 이거는 하나님이 여시면 돼요. 근데 제일 큰 저주가 뭐예요? 하나님과 내가 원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더 이상 어떤 소망이 없어요. 그래서 다시 포로가 되어지고 다시 너희들의 애굽 땅, 그러니까 구원받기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저주를 받게 되면서. 그래서 근데 이 모든 일들이 실제적으로 역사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미쳤어요, 안 미쳤어요? 미쳤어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 주신 그 가나안 땅 모든 것을 다 누릴 수 있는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잊어버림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저주를 다 받게 돼요. 가나안에서 쫓겨나서 바벨론으로 가고 포로가 되어지고 이런 모든 저주가 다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축복과 저주는요, 다른 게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복받기를 원하세요. 근데 나의 선택, 내가 오늘 말씀을 선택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저주의 길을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나의 선택이 나의 삶을 만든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서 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이렇게 행하는 것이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는 걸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행하는 걸까를 좀 생각하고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어떻게 해요? 14절까지의 말씀이 우리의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복의 모델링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주의 모델링이 되지 마시고 복의 모델링이 돼서 이야, 하나님의 복의 사이즈가 저렇구나 라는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주가요, 저주를 받으니까 기쁨, 쉼이 없어요. 다 가져도 쉼이 없고 기쁨이 다 사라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시는 그것들을 잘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래요. 그리고 우리 자신이 얼마나 완악한지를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그 길을 걸어갈 정도로 우리는 완악한 자예요. 그래서 늘 나를 쳐서 하나님 앞에 굴복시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신명기 28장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 알므로 끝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알미 우리 안에 정말 믿음으로 다가올 수 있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가 축복의 자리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삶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이 우리 삶에 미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저주의 모델링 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삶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걸어가는 모든 땅에 가시와 엉겅퀴가 제거되게 하시고 하늘문이 활짝 열려주셔서 하늘의 차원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의 모든 삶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